오늘 여기 온 데는 하이닝시라고 방적회사예요. 제가 주업이 원단 쪽 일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공장에서 우선 저희가 필요한 거 있는지 한번 확인 좀 해보려고 이쪽 왔거든요. 자, 원단이 엄청나게 있네요. 이 백색이 저희는 그냥 염색 전에 원단이거든요. 이게 이 백단을 가지고 요 백단들을 가지고 염색을 해서 뭐 네이비 칼라라든지 아니면 그레이 칼라 뭐 이런 거를 염색을 합니다. 와, 규모가 많이 큽니다. 여기 이렇게 있고, 보통 원단을 많이 하기 때문에 원단 쪽 관련된 회사들을 많이 옵니다. 아무래도 중국 쪽이 뭐 대부분의 기초산업들은 중국 쪽이 강하기 때문에 원재료하고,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필요한 물건들이 있는지 확인하러 왔습니다. 아마 저쪽 뒤쪽에도 여기는 이제 원단을 짜려면 원사가 필요하겠죠. 원사를 보관하고 있는 곳 같습니다. 자, 원사 보관하는 데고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이렇게 뭐 지게차로 있고, 와, 여기 뒤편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와, 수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기에다 이제 하나하나씩 쌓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와, 날씨가 많이 덥거든요. 고생들 많이 하고 계십니다 지금. 자, 그러면 담당자 만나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问一下，您讲一下那个，这像在
자, 여기 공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到你这里先静一下。
아, 헌슈 에어컨이 엄청 잘 됐네요. 이제
好，这里
이분이 담당자입니다.
这是发那边的，大概有个26台机器。然后我们新开的景安车间有20台机器，主要做景安类产品。现在基本上是供国内的品牌单为主。还有我们一个服装厂，我们的服装厂是主要做出口生意，做哈萨克斯坦、塔吉克斯坦做边贸生意。我们服装厂大概一年大概做50万套左右的衣服。然后是我们自己有自己的家毯设备，家毯厂是为了服务于做安超的，我们还有一个家毯车间，公司人数的话大概在200个人左右。
那么多呀？
对，所有的就是员工全部算上，我们有200个员工左右。
哦，那么这里那个工作的人，人工是多少啊？这边的只有这边。
你是说这边的行政人员，还是就整个的工人？
这里这里。
这里整个的工人大概在60个，60个人。
啊，60个。
因为我们服装厂有两个，一个在海宁，一个在安徽。因为海宁这边招工人不大好招，所以我们又在安徽开了一个分厂。两个服装厂加起来也有个100多个人。
那好，那好， <laughs> 谢谢哦。
不好意思，我没做过介绍，<laughs> 从没做过这样的介绍。
啊，没事啊，没事没事没事。啊，真的真的嗯
你改天哪天我告诉你哪天你说 YouTube 上面可以看到你，
哦，好的好的。
嗯嗯。
发到YouTube 上。
공장 좀 볼게요. 공장 좀 보고. 근데 멀리서 봐야 됩니다. 이게 안에 이쪽에서 이제 생산하는 신제품들이라서 가까이서는 못 찍고 대략적으로 그 包干的那个屁股啊，包装的包装的
对，每个车，对对，每个车间出来先要放在这里，称过重量以后，我们才会放到架子上。这是要暂藏一下。
여기는 포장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이제 빈이라고, 이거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대략적으로 이렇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렇게 기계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듭니다.
바이바이. 그럼 여기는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친구가 여기 그 관리 부장인데 여기서 13년 계속 일하고 있대요. 13년 동안. 12년도에 입사해서 13년도니까 굉장히 오래 다니고 있고 굉장히 친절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